안녕하세요. 십 년 경력 수원중고차 카매니저 수니네 중고차의 윤순희입니다. 오늘은요, 시선을 확 사로잡는 오프로드 사 인치업 튜닝에 토파즈 블루 칼라로 가성비 있는 금액대 콜로라도 준비해봤습니다. 이십 년 오월 등록, 실주행거리 칠만 킬로미터대 콜로라도 삼 점 육 사륜 익스트림 X 등급이고요. 전면부에는 블랙 bowtie 그릴과 오버핸더 가니쉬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적재함 공간에는 루프탑 전용 오브로 롤바와 슬라이드 커버도 시공되어 있습니다. 후면부에는 트윈 머플러 튜닝도 멋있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 블랙 라이노 휠과 온 오프로드 겸용 all-terrain 타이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판매 금액 이천오백칠십만 원입니다. 무려 사 인치 up이 되어 있기 때문에 듬직하고 우람한 자태를 뽐내고 있습니다. 하부 관리 상태 바로 체크해 드릴게요. 엔진 하부에는 철저 언더커버 자리 잡고 있고요. 지면과의 마찰 없이 깨끗합니다. 전면부 하체 흙먼지는 좀 묻어 있지만 누유나 부식 없습니다. 운전석 쪽 서스펜션 보시면 lower arm 등속 조인트, 위쪽에 튜닝된 쇼바 스프링 상태도 깨끗하고요. 조수석 쪽 서스펜션도 흙먼지는 있지만 상태 양호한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 위쪽에 양쪽으로 견인고리 장착이 되어 있고요. 번호판도 깔끔합니다. 상부에는 블랙 bowtie 그릴이 적용이 되어 있어서 상당히 멋있고요. 운전석 라이트 상태 변색 없이 깨끗합니다. 조수석 라이트도 깔끔하고요. 본네트에는 잔음집이 조금씩 있어요. 이 부분 체크해 주시고요. 앞유리는 돌방이나 크랙 간 곳 한 군데도 없습니다. 운전석 오버핸더 가니쉬도 잔음집 없이 깔끔하고요. 운전석 쪽 블랙 라이노 휠은 코팅지가 살짝 들뜬 부분이 있습니다. 체크해 주시고요. 온오프로드 겸용 all-terrain 티에이 타이어도 트레이드 충분히 남아 있습니다. 운전석 측면으로 보시면 문콕, 단차, 스크래치 없이 깨끗한데요. 한 가지 아쉬운 부분은 운전석 위쪽에 몰딩 부분 살짝 들어가 있어요. 이 부분 체크해 주시고요. 선바이저와 사이드미러 커버, 손잡이 커버까지 깔끔하게 맞춤 시공해 주셔서 상당히 멋있습니다. 하부에는 사이드 스텝이 장착이 되어 있어서 승하차 시에 도움을 받으실 수도 있고요. 외관 보호 역할도 하고 있습니다. 운전석 뒤쪽 휠 상태는 깨끗하고요. 타이어 트레이드 역시 짱짱하게 남아 있습니다. 적재함 위쪽으로는 루프탑 전용 오브로 롤바가 장착이 되어 있어서 상부에 텐트만 얹으시면 바로 캠핑 차박도 가능하고요. 그 위쪽으로 바스켓도 장착이 되어 있어서 수납도 문제 없습니다.
자, 후면부로 넘어왔고요. 후면부도 하부 관리 상태 먼저 확인해 드릴게요. 뒷대우에도 오브로모터스 커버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후면부 서스펜션도 관리 상태 양호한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원차체 판넬도 부식 없이 깔끔하고요. 후면부 하체 관리 상태 전면부와 동일하게 양호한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 위쪽으로 견인고리와 듀얼 머플러 튜닝도 되어 있는 모습 확인되고 있고요. 양쪽으로는 리어 스텝이 장착이 되어 있어서 적정 공간을 활용하시는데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리어 게이트는 콜로라도 데칼 스티커도 예쁘게 들어가 있어서 상당히 멋있고요. 후방 카메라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게이트 한번 열어봐 드릴게요. 게이트 부드럽게 잘 내려오고 있고요. 줄 세워져 있는 거 보이시죠? 전차주분께서 엔진오일과 부동액도 이렇게 구비를 별도로 해주셨어요. 돈 들일 일 없습니다. 적잠 내부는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모습 확인되시고요. 그 위쪽으로 슬라이드 커버 바스켓 장착된 모습 확인해 주세요. 조수석 뒤쪽 휠 상태도 깨끗하고요. 타이어 트레이드는 양호합니다. 조수석 측면에서 보셔도 문콕, 단차, 스크래치 없이 깨끗하고요. 마지막으로 조수석 앞쪽 휠 상태 깔끔하고요. 타이어 트레이드도 양호합니다. 자, 연식 대비했을 때 외장 상태는 나쁘지 않고요. 휠 상태도 운전석 쪽 한 군데만 코팅제가 벗겨진 부분이 있습니다. 타이어도 네 짝 다 양호한 모습 확인되고 있고요. 자, 실내 상태 옵션사항도 바로 체크해 드릴게요. 운전석 도어 트림도 깨끗하고요. 버튼들도 칠까짐 없이 깔끔합니다. 운전석 시트에는 해진 부분이 있어요. 이 부분 참고해 주세요. 복원 작업 해드립니다. 그 외에 운전석 시트 상태 관리 상태 좋습니다. 조수석 시트 상태도 양호하네요. 운전석 시트 하단으로 전동 시트 확인되고 있고요. 무릎 위쪽으로는 오토라이트 조절 다이얼, 이륜 사륜 조절 다이얼 활성화되어 있습니다. 트롤리 패키지 빠져 있어요. 뒷좌석 도어 트림도 깨끗하고요. 뒷좌석 시트 상태는 생활흔적 오염 이염 없이 깔끔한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바닥에도 고무 매트 깨끗하게 설치되어 있고요. 숨어있는 수납 공간 언더 트레이는 레버를 위로 올리고 엉덩받이 시트를 들어 올리면 이렇게 확인이 됩니다. 적절하게 사용하시면 되고요. 다 사용하신 후에는 레버만 들어 올려주시면 원위치 됩니다. 자, 이제 차에 탑승해서 시동도 걸어보고 내부 옵션도 살펴봐 드릴게요. 자, 차에 탑승했고요. 키는 두 개 다 있습니다. 콜로라도는 예약 시동이 가능한데요. 잠금 버튼 누르시고 동그란 버튼 길게 누르시면 예약 시동 걸립니다. 자, 평상시에는 키를 넣고 돌리는 아날로그 감성으로 시동 바로 걸어봐 드릴게요.
오, 중저음 배기 사운드 들리세요? 시동도 부드럽게 잘 걸리고 있고요. 핸들로 전달되는 잔떨림이나 진동도 전혀 없습니다. 계기판 상태 확인해 드릴게요. 계기판상 주행거리 칠만 천사백구십육 킬로미터 확인되고 있고요. 타이어 공기압 체크불 들어와 있는 거는 오프로드 전용 타이어로 바뀌면서 체크불 들어올 수 있어요. 출고 결정 시에 저희가 한 번 더 점검해 드릴게요. 핸들 가죽 관리 상태도 상당히 양호하고요. 핸들 좌측으로는 전방 추돌 크루즈 컨트롤, 겨울에 따뜻하게 핸들 열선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핸들 우측으로는 블루투스 오디오 기능 활성화되어 있고요. 운전석 전면부로는 전방 추돌 센서 확인되고 있습니다. 상부에 블랙박스도 적용이 되어 있고요. 풍부한 음질을 즐길 수 있도록 보스 스피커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내비 화면도 깔끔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후진기어 넣었을 때 후방 카메라 화소도 상당히 선명합니다. 그 아래쪽에 공조 버튼들도 칠까짐 없이 깔끔하고요. 트레일러 차체 제어장치, 트레일러 조명, 차선 이탈 전후방 감지에 열선 시트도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 유에스비 단자와 시거잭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컵홀더 공간도 깔끔하고요. 수납 공간도 깊숙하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자, 글로브박스에는 가이드 책자도 담겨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실내 상태 옵션사항 체크해 드렸고요. 마지막으로 엔진 사운드 확인해 드릴게요. 자, 본네트 개방했고요. 오, 칠만 킬로미터대 대비했을 때 엔진 사운드도 너무 정숙하고요. 관리 상태도 너무 좋습니다. 자, 지금까지 안내드린 차량 오프로드 사 인치업 튜닝이 되어 있고요. 이천오백칠십만 원에 준비해봤는데 어떠셨나요? 이 차량 관심 있으신 분들은 상단에 수니네 중고차로 언제든 연락 주시고요. 차량 구입에 필요한 현금, 할부, 대차, 멀어서 못 오시는 분들 탁송 거래까지 꼼꼼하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시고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